세상 앞에 교만하라. 오늘 기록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세상 앞에 교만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깐 묵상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 우리의 신앙의 그 모든 것은 성경 말씀에 있습니다. 그 말은 우리의 신앙의 출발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되고, 우리의 신앙의 진행과 그 결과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연결되고 근거된 모습으로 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경우 우리의 신앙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어떤 종교 체험이나 신비적인 것들에 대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어떤 종교적인 체험도 신비적인 것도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앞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되게 하기 위해서, 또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우리를 인도하기 위해서 때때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신비적인 것이나 종교적인 체험을 허락하실 수는 있습니다만, 그것이 우리 신앙의 중심이 되거나 이것이 신앙의 근본이 되지는 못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안내해 주거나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안내하는 표지판과 같은 역할일 뿐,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모든 출발과 과정과 결과는 어디에 근거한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다. 이것이 우리가 분명하게 지키고 알아야 할 부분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 말씀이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어떤 순간 어떤 사람을 보면 이 말씀보다도 신비적인 종교 체험을 우선으로 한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마치 요시야 시대에 모세의 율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율법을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아니하도록 옆에 먼지가 풀풀 쌓이도록 보관해 놓는 그런 모습과 같은 신앙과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모든 교회들마다 이제 전반기 후반기에 성경대학이라고도 하고, 우리 교회에서는 이제 가스펠 아카데미라는 것을 통하여서 성도들의 교제와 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들을 제공합니다. 올 이천이십오 년 후반부도 이제 지난주를 기해서 모든 것들이 다 가스펠 아카데미가 종각이 됐습니다만, 그동안 했었던 우리 탁구 모임이라든가 또 우리 성경 공부 모임들, 이런 모임들을 우리가 진행하는 이유가 뭐냐면, 세상이 급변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그 말씀을 벗어나지 아니하도록 날마다 그 말씀을 묵상하고 공부하고 가까이 함으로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행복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진행하는 일들이 바로 이런 가스펠 아카데미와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먼저 내 삶에 채우지 아니하고 세상 것들이 우리의 신앙과 삶의 중심에 채워지게 되면 어떤 일들이 있어지느냐? 신앙생활을 하면서 시간이 없다라는 말을 너무 쉽게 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단어가 그렇게 별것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난 주일날 말씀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세월을 아끼라 라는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카이로스라는 시간, 하나님이 맡겨줬는데 그 시간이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서 역사하시고 일하시겠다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내가 다른 것이 우리 안에 우선순위가 되어지니까 우리 안에 시간이 부족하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게요. 여러분, 시간이 없어서라는 우리의 상황과 그 핑계 앞에 생존이 우선입니까? 아니면 생명이 우선입니까? 보통 우리가 시간이 없는 것은 생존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무슨 일을 반드시 해야 되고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되고 이게 다 생존과 관계되는 거예요. 내가 살아가려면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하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한 겁니다. 그런데 이 생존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생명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생존이 중요한가, 생명이 중요한가? 아마 이 질문 앞에는 누구나 이 질문 전에는 어쩔 수 없이 내가 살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고 하지만, 그럼 생존이 중요하냐 생명이 중요하냐 이 질문하면 대부분이 바뀝니다. 생명이 중요하죠. 그렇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생명이 꺼져간다면 뭐가 그렇게 중요할까요? 내 생명이 점점점 지금 단축되어져 가는 걸 내가 안다면 무엇을 더 우선순위로 붙잡고 달려나가게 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에 대하여서 흐트러지지 아니하고 우리가 살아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이 부족하더라도 그 부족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하나님에 대하여 알게 되어져 가는 그 주인공은 생명의 호흡이 끊어지지 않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성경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어떤 능력과 역사를 나타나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혼이 살아나게 해요. 지치지 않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심장을 뛰게 해요. 여러분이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나의 심장이 언제 그렇게 벌떡벌떡 뛰었나?
그러니까 놀래서 뛰는 것보다도 내가 살아가면서 흥분해서 뛰는 거 있잖아요. 나는 저 사람을 만나면 내 심장이 뛰는 걸 느껴. 여러분, 이런 상황을 여러분이 지금 언제 경험해 보셨습니까? 예전에 젊은 날? 아니면 우리의 자녀들 때문에? 그런데 그런 순간과 상황 때문에 뛰었던 경험이 있다면 하나님 때문에 나의 심장이 뛰는 것을 경험하는 복된 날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말씀을 알게 되니까 내 심장이 막 뛰는 거예요. 이게 살아있는 증거예요. 깨어있다라는 것이 뭐고 살아있다라는 것이 뭐냐? 오늘 그 말씀 앞에 내가 섰을 때 내 심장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영혼이 막 충만해서 생명의 호흡이 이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맑은 공기를 갑자기 마시게 되면 도시에 있던 사람이 시골에 가거나 어떤 산에 그런 산림 지역에 가서 맑은 공기를 확 마셔보십시오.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러면서 막 이 맑은 공기가 들어가면서 와, 이렇게 되어져요. 이게 무엇과 같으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깨달아지고 들어왔을 때 그 말씀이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 것들을 확 펼쳐주는 거예요. 그때 그 말씀 앞에서 우와, 이런 느낌과 이런 가슴 뛰는, 심장을 뛰는 그런 경험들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살아있는 영혼을 춤추게 하는 시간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춤을 춘다라는 것은 살아있다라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영혼이 살아있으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어제 새벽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나의 심령을 찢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게 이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게 되면서 내 영혼이 춤추게 될 때에 나타나는 모습이에요. 영혼이 춤춘다는 건 살아있는 거잖아요. 영혼이 살아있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지금 내가 하나님을 직면한다라는 것인데, 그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심령을 찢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말이 다른 말로 표현하면 회개하게 되어져요. 버러지만도 못하고 부족한 나를 하나님께서 나의 영혼을 이렇게 깨어나고 살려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 심장을 뛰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오늘 그 부족함과 연약함과 부끄러운 것들이 자복하게 되어지고 회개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깨닫게 되고 돌이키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오늘 그런 모습이 십삼 절에 이렇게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같이 봐요. 시작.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아멘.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심령을 찢게 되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진노를 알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얼마나 힘들고 불편하게 했는지가 분명하게 보여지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닌 걸 알았는데 돌이켜보니까 이것이 얼마나 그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었고 하나님의 뜻을 내가 거역하는 것인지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행했던 지난 날들이 오늘 그 하나님 앞에서 고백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익숙해지게 되어지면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익숙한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은혜를 주신 현장이에요. 익숙했을 때에 오늘 하나님의 뜻을 또 찾는 거예요. 여러분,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 그 작업장이나 현장 어떤 그 일터에서 하는 것들이 있어요. 매일 그 안전점검이라는 것들을 꼭 하고 그런 것들을 지켜나가는 겁니다. 익숙한데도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익숙함 가운데에서 허전함이나 부족한 것들이 드러나고 우리가 가볍게 여기게 돼서 사고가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런 모습이 나의 모습이 아닐까요? 신앙생활하면서 익숙해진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내 의지와 경험이 어떤 경우에 어떤 선택과 결정의 기준이 될 때가 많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가 아니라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그래요. 당연하지 않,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던 일인데 어느 순간 익숙해지면 기도하지 않아요. 왜? 내가 잘할 수 있으니까. 내가 너무도 익숙하니까. 여러분, 이런 모습들이 하나님 앞에 묻지 않고 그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별 차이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현실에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영적인 종교개혁입니다. 우리 안에 이런 영적인 종교개혁이 말씀을 중심으로 일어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 삼십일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날이 무슨 날이냐면 천오백십칠 년에 있었던 시월 마지막 날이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선언하고 선포하여서 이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어졌던 종교개혁 날이다. 종교개혁 주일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비텐베르크 성전 문에다가 개혁해야 할 구십오 개의 조항을 적어서 거기에다가 붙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나의 신앙 현관에 나의 종교개혁할 내용들을 적어보십시오. 익숙해 있는 것들, 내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내가 적어보십시오. 구십오 개는 적지 않더라도 적어도 몇 개라도 한번 적어서 나의 신앙 현관에 딱 붙여놓고 한번 지켜보자는 이야기입니다. 그래, 내가 이걸 너무나도 익숙해지고 당연하게 여겼구나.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제이의 종교개혁의 주인공이 되어보자는 이야기입니다. 적어도 이 새벽에 나오시는 여러분들, 오늘 갑자기 영하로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그 날씨에도 주의 전에 찾아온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가운데에 제이의 영적 개혁과 성령 충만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채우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어떤 모습으로 살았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서면 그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부끄럽고 더러운 것들 아무것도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분 앞에 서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분 앞에 서면 이것이 다 끝나는 거예요. 내가 세상에 가치와 흐름 속에 한탕주의 같은 인생을 살아왔다 할지라도 이제부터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오직 선과 진리를 행하는 일로 우리의 삶의 방식이 바뀌면 그게 영적인 종교개혁이 시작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당연한 것이었는데 이제 내가 그걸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그리고 내 심장이 뛰는 대로 행하는 거예요. 세상의 쾌락으로 쫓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서서 행하는 생활 방식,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서고 살아가게 되어지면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될까요? 우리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볼까요? 우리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 그런 모습 속에 하나님께서 오늘 이 요아스, 요시야 왕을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우리에게 돌이켰을 때 똑같습니다. 우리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봐요. 시작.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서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사자들이 앞에서 보고하니라. 왕에게 보고하니라. 아멘. 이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 감추어지고 먼지 속에 있었던 모세 율법을 찾아서 그 말씀을 읽으면서 그들이 막 옷을 찢고 통곡하는 그 모습에 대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신 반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믿음의 소유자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실까? 귀히 여깁니다. 그 이전에 어떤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옷을 찢으며, 다른 말로 바꿔 말하면 깨닫고 돌이키는 회개하는 모습으로 하나님께 겸손히 나아가면 하나님은 어떠한 모습이 그의 과거에 어떠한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셔서 오늘 그로 하여금 하나님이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누리게 하신다. 여러분, 우리의 미래가 변치 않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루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겸손하게 익숙한 것도 멈추고 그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오늘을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그런 모습 속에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정답이 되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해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가 겸손하게 익숙한 것들을 멈추고 나아가는 것, 그런 사람은 세상 앞에 어떻게 될까요? 당당하게 돼요. 말씀이 내 안에 있고 그 말씀이 나의 능력이 되니까 세상 앞에 당당하게 되어져요. 세상은 그걸 뭐라고 말하느냐? 교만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교만하면 안 되지만 그 말씀으로 무장하고 세상 앞에는 당당하게 교만하십시오. 세상 앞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드러내는 거예요. 당당하게. 당신들은 아무렇지도 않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이렇게 내가 외칠 수 있는 영적인 교만함을 가지란 이야기입니다. 세상 사람들 앞에, 세상 앞에 당당하게 외치고 살아내는 오늘 그런 세상 앞에 교만한 사람, 오늘 이 새벽 주의 전에 나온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